자, 여러분들 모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스피노입니다. 네, 오늘 할 게임이 또 저번처럼 네, 좋은피자, 위대한 피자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 네, 제가 분명 맨 처음에 이걸 영상으로 내보낼 때 분명 이틀째였어요. 네, 이일째였는데 벌써 팔 일째가 됐네요. 벌써 일주일이 지났어. 네, 심심할 때 플레이를 한, 하니까 어, 날짜는 중요하지 않으니까 바로 스타트 해보죠. 보자. 한쪽은 치즈가 없는 페퍼로니 피자 가능할까요? 오케이. 이건 양쪽에 다 있어야 되고요, 소스는. 어, 그리고 한쪽은 치즈가 없는 반틈만 치즈를 달라 이 말이잖아요. 음, 그리고 이렇게 페퍼로니를 뿌리면은, 자, 이렇게 하면 되겠죠? 아, 피자 굽는데 시간이 다 가겠다, 야, 이거. 맞아. 맛있어요. 정말 맛있어요. 하지만 시간이 너무 오래 걸렸다. 그래, 시간이 다 잡아먹어. 페퍼로니 치즈 없이 부탁을 한다 하는데 두 조각. 페퍼로니가 없는 치즈. 잠깐만. 아, 네, 알았어요. 그럼 페퍼로니를 뿌리지 않았으면 되겠다 이거네요. 아, 치즈를 뿌리지 마라. 아, 치즈를 뿌리지 마라. 잠시 좀 헷갈렸네.
니 오늘 학교 다 팠나? 응?
이렇게 맛있을 줄 몰랐다. 어, 마음에 들으니까 다행이네. 야, 이거 부탁인데 조금 더 줄 수 있냐? 딱 봐도 거지인 것 같은데 아무거나 해주죠 뭐. 저는 참 마음이 넓은 사람이니까 공짜로 해주죠 뭐. 아무거나 달라 했으니까 그냥 치즈로 갖다가 주면은 뭐 되겠죠? 뭐 따지고 그럴 상황이 아니니까. 자요? 어, 다행이야. 비즈니스 차가 왔다 하네? 페퍼로니 피자 하나 달라. 오케이. 어, 오늘은 되게 손님이 마음에 드네요. 까칠한 사람이 없어요, 오늘은 손님이. 페퍼로니라 했지?
맞아. 아, 흥미롭다. 괜찮다는 얘긴가? 페페로니 다섯 개. 아우, 뭔 야구단이야? 아, 이게 시간이 안 줄어드는 거 보니까 전부 백 퍼센트인 거 보니까 이건 그냥 주는 그건 거 같아요. 이런 야구부들은 되게 안 잘라줘도 괜찮을 것 같은데? 다 먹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야, 근데 이거 반죽이 모자랄 것 같은데. 꼭 이거 안 잘라서 조금 되나요? 뭐 잘라달라는 얘기 안 했으니까. 근데 반죽이 하나 모자라다니까? 이거 나오나?
아, 이거 반죽 하나밖에 안 남았는데 이게 마지막인데. 어, 반죽이 하나 모자란데 어떻게 나오나 한번 봅시다. 저기요, 반죽이 아, 인... 아, 다 쓰면은 다시 생기네. 어, 오늘 주문했는 게 최다 주문인 것 같아요. 가장 많은 것 같아, 양이. 이게 지금. 자, 뭐라 하는가 한번 봅시다. 나이스 그랜드 슬램. 또? 오케이. 아까 나왔는 게임 검은 사막 많은 많은 분들 플레이를 해주시고요. 음, 한번 봅시다. 팔 일째 전체 수익 팔십육 점 오, 팁이 칠 점 삼오, 임대료는 항상 똑같고 뭐 환불을 한 사람은 아무도 없네요. 사용자로 쓴 시간은 좀 있으니까. 어, 순수익 제 힘만으로 벌었는 돈이 십이 점 오. 이렇게 뭐 임대료나 그런 걸 빼면은 재료비하고 이런 걸 빼면 십이 점 이구, 이게 다네요. 그래도 돈을 벌었으니까 망정이죠. 네.
예, 여러분 오늘 이렇게 해서 십일월 오일 월요일 좋은피자 위대한 피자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네, 그러면 저는 내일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모두 내일 뵙도록 하죠.